기억나지? 내용은 냉방 설비, 그제? 요즘은 뭔가 에어컨 빵빵하게 트는데, 자, 이렇게 갇혀 있는 공간을 우리 뭔가 무슨 박스에 비유했죠.
네.
그제? 뭐 공- 유일한 공기 통로가 뭘까? air conditioning 뭘까? 덕트라고. 기억나지?
네.
자, 근데 자, 전통적인 어떤 시원함 맞지? 오케이?
네.
어, 자연냉방이죠, 자연냉방. 그런 것에 어떤 지혜를 한번 가져보자라는 얘기야.
예.
알았어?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선생님 먼저 번에 여기 오 번 앞에까지 했었죠?
예.
오케이, 이제 오 번 자리에 요게 들어간다.
네.
But 그러나, 맞아요? All this wisdom 뭘까? 이 모든 지혜는 무엇에 대한 about how to deal with the heat 맞지?
네.
잘라주고 heat을 저번 때는 뭘까? 열 또는 열기라고 했었지? 근데 뭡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더위라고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지?
예.
그지? 자, 그리고 deal with가 뭐야? 다루다, 해결하다. 이거 한번 가르쳐줬죠?
예.
어, 다루다, 해결하다. 그지? 그래서 뭡니까? 열 문제, 이 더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알겠지? 자, 이거 같은 표현 뭡니까? 그냥 핸들 하나 적어 놓으시고, 뭐, 물론 solve도 괜찮죠? 그냥 또 뭐, address도 다루다, 해결하다라는 뜻 갖고 있어. address. 집 주소 말고.
예.
알겠니? 오케이. 자, 의문사 플러스 뭐라고? to부정사 문장 구조 이해하셔야겠죠?
네.
오케이. 그럼 옛날 이거 내신 대비 처음 들어올 때 얘기했었어. 알겠니? 자, 뭡니다, 이거. 자, 근데 이거 뭘까? 원래 그대로 어떻게, 그치? 줄여서 어케라고 할게.
네.
어떻게 해야 할지. 그치? 근데 how는 해석 방법이 하나 더 있다 그랬지, 내가? 그치? 다른 것들은 의문사 그대로 해석해주고 해야 할지 이렇게 하는데, how는 뭡니까? 어떻게 뭐뭐 해야 할지. 그 말은 뭐뭐 하는 뭐 방법이라고 해석해도 괜찮다 그랬어, 내가.
네.
알았어? 자, about 앞에 잘라주고, 그치? about 삐리리, 그치? 자, 그래서 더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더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관한, 그치? 갖가지 지혜가 있겠죠?
네.
그치? 어떤 뭘까? 어, 어떤 요령이 있겠죠?
네.
자, 이 모든 어떤 지혜는 accumulate 비리비리인데 동사 누구? is 그런 말이야. 그래서 지혜가 있는데 우리 뭡니까?
네.
너무나도 기계에 의존하는 바람에, 맞지? 자, 무시당하고 있는 실정이다 얘기하고 싶은 거야. ignore가 뭐라고? 무시하다. 그지? 이해되죠?
예.
전통적인 지혜도 있는데, 그지? 선생님 저번 시간에 개미집 얘기해줬지, 내가.
네.
그지? Too often은 뭡니까? 자, 부사 쓰레기 제낀다. all은 뭡니까? 자, 이건 좀 이따 얘기하고. 자, often은, 자, 영어에서 too는 어떤 의미라 했지? 선생님이? 좀 안 좋은, 부정적인 의미지?
예.
해도 해도 너무, 그지? 오케이?
네.
지나치게 자주, 그지? 지나치게 자주 무시당하고 있는 실정이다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이 too often은 어떻게 해도 된다? 제일 뒤로 빼도 된다. 알겠지?
네.
오케이. 위치 상관없고. 자, 이거 all 이거 왜 남았냐면요. 이 얘기야. 자, 선생님 봐. They, 이거 니네 처음 할 텐데, they, 그들 모두는 are happy. 뭐하다? 행복하다. 그들 모두로 했으니까 they all이라고 할게. all they 아니야.
All they가 아니라고. 알았지? They all. 다시 써줄게. They all. 그지? 그들 모두는, 자, work hard. 아, 자, 다시. 그들 모두는 can go there. 뭘까? 거기에 갈 수 있다. there는 뺄게요. 그들 모두는 뭘까? are, are going. 그지? 오케이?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들 모두는 가요. 이렇게 됐어. 알겠니? There는 다 생각한 거야, 지금 선생님이. 알았어?
예.
됐지? 근데 뭘까? 원래는 뭘까? 누구랑 붙어서? 주어랑 붙어서 그들 모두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니? 참고로 해할게. 만약에 all을 앞에 쓰고 싶으면 all of them 이렇게 쓰는 거야.
예.
이해되니? 근데 지금 문제는 이걸 썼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 이럴 때 원어민들은 회화체에서 뭡니까? 이 all을, 그지? 여기다 갖다 대요. 알겠니? 어, 자, are는 요 비동사 다음에 갖다 대요. 알겠지? 근데 go 같은 경우는 위치 변화 없어요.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걸까? 자, 조동사 있으면 조동사 뒤에 이걸 갖다 놓는 거고, 비동사 있으면 비동사 뒤에 갖다 놓고, 일반 동사는 갖다 놓지 않는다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 지금 무슨 동사 썼어? 비동사 썼지? 그래서 원래 지혜 모두가 그런 말이야. 알았어? 여기 all이 앞에 여기 있던 걸 빼온 거다 이 말이지. wisdom 앞에. wisdom 다음에 있던 거. 이해됐어?
예.
그러면 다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리고 all this wisdom 뭡니까? 무슨 일치? 빨리 수일치 시켜야겠죠? 그치? is. 알겠지? 수일치 딱 써놓으시고. 이해되겠어? 오케이. 됐습니까?
네.
오케이. 그리고 accumulate 있죠? accumulate가 아까 이 학년 애들도 수업했지만 누적하다, 축적시키다는 표현이야.
네.
알았어? 시키다는 표현인데 지금 봐봐. 뭐뭇을 누적 축적시키다는데 목적어 있어요? 없잖아. 그지? 자, 따라서 얘는 뭡니까? 자, 뭘까? 얘는 동사, 과거 동사 쓸 수가 없는 거지? 어, 피피겠고 왜 피피 썼을까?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려고. 뭐 하는 거야? 분사 선택 하는 거지?
네.
오케이, 분사. 그래서 accumulate 와야 된다라는 거 별표 쳐놓으시고 누적된 지혜 이렇게 놓은 거야. 알았어?
네.
그치? 얼마 동안? 자, 뭘까? 수세기 동안. 전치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알겠지?
네.
전치사 플러스 명사고. 자, 근데 어떤 수세기일까요? 수, 한 일 세기가 백 년이지? 그럼 몇, 몇백 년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몇백 년. 근데 어떤 몇백 년이냐? 그냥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밥만 먹고 살지는 않았겠죠? 자, 실용적인 경험. 맞지? 예, 인생 어떤 삶의 경험에 수세기에 걸쳐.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자, 그러니까 자, 시, 자, 이거 써놓을게. 이건 뭐야? 실용적인, 뭔가 또는 실제적인 그런 말이겠고, 실용적, 실제적인. 알았지? 실용적, 실제적인 어떤 경험의 수세기에 걸쳐. 그치?
네.
조선시대에 걸쳐. 알겠지? 자, 지금까지 누적된, 알겠니?
네.
멀리 갑니다. 모든 이제까지 쌓인 누적된 모든 지혜가, 그지? 현대에 와서는 너무나도 자주, 그지? 무시당하고 있다라는 거야. 몽땅이 그런 말이야. All. 알겠어?
네.
자, 이해되죠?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요즘 최첨단 시대에 들어가지고 전부 뭔가 air conditioning 맞아요? 그 시스템만 의존하고 있는데 야, 숨 제대로 쉴 수나 있겠어? 덕트 통해서 덕트 빼고는 뭔가 공기 안 통하잖아. 그러지 말고 그지? 기계에 너무 의존하는 어떤 뭔가 그 어떤 인공적인 냉방 말고, 그지? 뭡니까? 자, 전통적 시원함, 어떤 자연 냉방, 맞지? 이런 어떤 수백 년 동안 쌓여온 그런 어떤 지혜에 우리가 좀 의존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 얘기하는 거야. 아니?
네.
자, 그 얘기를 그렇게 멋있게 표현한 거야. 이해되지? 선생님 문법 이거 다 알겠다 이거 봐봐. 굉장히 하나하나 하더라도 많죠. 오케이. 자, 이제, 이제 내용 전체적으로 보는 거. 자, 봅니다. 그러나, 그지? 자, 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지혜 무엇에 관한? 자, 더위를 해결하는 방법에 관한. 알았지?
네.
자, 누적된 뭘까? 지혜. 그지? 수세기에 걸쳐 실용적 경험이라는, 맞지? 어, 수세기에 걸쳐서 지금까지 쌓여온, 알겠니?
네.
그 모든 지혜가, 그지? 자, 몽땅이, 알겠지? 여기 원래 있던, 여기 있던 거지?
네.
몽땅이, 야, 너무나도 아쉽게 너무나도 자주 무시당하고 있는 실정이야. 그런 말이야. 이해되겠어?
네.
자, 끝. 자, 됐습니다. 이제 in this 뭡니까? sense 이런 면에서, 알겠지?
네.
자, 이런 감각이라 하지 마시고 이런 면에서, 이런 차원에서 에어컨은, 맞아요?
네.
is 뭡니까? 하나의 기술일 뿐만 아니라 그런 말이야. 알았어?
네.
오케이? 어? 그럼 좀 봐. 선생님 말했다시피 not just 뭐랑 똑같대? Not only랑 똑같다 그랬어? 그지? Not only 나오면 뭐가 나올까? But also 나와야겠지? 어? also는 있는데요? But이 없는데요? 그지?
네.
어, 그럼 어떻게? 어, but 대신 뭐, 뭐 썼다? 땡땡을 썼구나. <laughs> 알겠지?
예.
어, 땡땡. 그치? 땡땡이 but의 의미다 이 말이야. 알았어?
네.
어, 세미콜론이라 그러죠 이거. 알겠지? 오케이. 자, 자, 그래서 에어컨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냥 but 써도 돼. 알겠어?
예.
에어컨이라는 것은 단지 자, 개인의 편안함, 맞지?
네.
편안 쾌적, 그것의 기술일 뿐만 아니라, 알겠어?
예.
그것은 뭡니까? 망각의 기술이기도 하다 이 말이야. 어떻게 하는 거야? 졸라 까고 있는 거지 지금. 그지? 우리를 편하게, 그지? 해주는 면도 있긴 하지만 우리 전통적인 냉방 기술도 있는데, 그지? 그걸 따, 다 까먹게, 맞아요?
네.
만들어버린 나쁜 새끼야 그런 얘기야. 너무 선생님이 세게 얘기했나? 응? 자, it is 뭡니까? 그것은 또한 무엇이다? 자, 망각의 기술이기도 하다 이 말이야. 전체 비판, 칭송. 전체 분위기가 뭐냐고.
네. 비판.
비판이야. 그래서 자, it은 뭘까?
예.
당연히 air condition 얘기하는 거 맞죠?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건 분명히 뭡니까? 우리 not only but also 할 때 있죠?
네.
Not only but also는 A일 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말이지.
네.
그럼 어디다 포커스 맞추는 거야? B에 맞추는 거야.
예.
저 새끼 착하지. 착할 뿐만 아니라, 맞지? 띨빵해.
그럼 난 뭔 얘기하고 싶은 거야?
띨빵.
어. 자, 승섭이는, 그지? 똘똘할 뿐만 아니라 가끔 가다 보면 띨빵해. 그럼 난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음,
어, 띨빵하다는 얘기하고 싶은 거야. 알겠지? 오케이. 절대 칭찬 아니지.
네.
오케이. 그래서 이 부분이 핵심이다. 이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해되, 이해되실란가요?
네.
오케이. 자, 결국 전체적인 건 뭡니까? 그제? 에어컨 너무 좋긴 해. 알겠니?
네.
근데 우리의 뭡니까? 몇백 년 동안 쌓여, 쌓아 올라온, 맞지?
네.
뭔가 자연 냉방, 뭡니까? 전통적 냉방 기술에, 그지?
네.
그런 것들은 뭔가 다 까먹는 멍청이 짓을 하고 있다. 그지? 그 이면에 숨어 있는 건 뭐라고? 그런 어떤 자연 냉방도 한번 추구를 해보자. 이 얘기하는 거야.
음, 네.
알았어?
예.
그럼 요 지문이 와닿나요? 이게, 이게 냉방 설비와, 맞지?
네.
전통적 시원함 지혜. 알았지?
네.
오케이. 어, 선생님, 이 사람이 글빨이 있는 게, 자, 망각의 기술이다. 어, 표현이 너무 멋진 것 같아. 그래서 가끔 이런 거 보면 감탄이라니까.
네.
알았지? 오케이, 여기까지 끝.
네, 약간 지리산.